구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식의 값을 구하는 것인데요. 식의 값은 식을 가장 간단하게 또 필요하면 인수분해 또는 분자 분모의 같은 수를 곱하던지 이렇게 변형을 하면서 식의 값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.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네 제곱근으로 갔습니다. 그러면 이것을 네 제곱근으로 묶을 수 있고요. 자, 보도록 할게요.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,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. 자, 그 다음 분모부터 적도록 하겠습니다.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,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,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지금 분자를 보면 이렇게 바로 적을 수도 있지만 곱하기예요. 자, 이것과 약분이 가능하도록 또 식을 변형할 수 있겠죠. 이것은 이의 네 제곱을 한번 묶어주면 이의 마이너스 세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므로 약분이 되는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거예요. 같은 방법으로 여기에서의 분자 또한 묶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의 네 제곱으로 묶어주면 삼의 마이너스 세제곱, 삼의 마이너스 이 제곱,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. 그래서 이렇게 약분이 가능하죠. 남는 것을 써보면 네 제곱근에 이의 네 제곱, 삼의 네 제곱 이것을 이 곱하기 삼의 네 제곱으로 묶어줄 수가 있겠고 따라서 육이 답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